자, 마루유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루유! 대형함에서 자원을 얼마나 넣든지 상관없이 대략 16% 정도의 확률로 꽝으로 나오는 잠수함인데, 정확히는 수송 잠항정인가 막 그런 건데, 전투 성능은 형편없고 마루유의 존재 가치는 칸무스의 운을 올릴 수 있다는 거죠. 우리 칸무스들한테 근대화 계수로 마루유를 먹이면 운을 올릴 수가 있어요. 대형함에서 자원에 상관없이 대략 16% 정도의 확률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루유를 열심히 모아서 이벤트 해약에서 얻든 아니면 대형함을 돌리든 해서 열심히 모아서 우리 칸무스한테 먹이면 운을 올릴 수 있어요.
第 五戦隊ハグ ロ出撃します。司令官 さん、
물론 운 한계치도 칸무스마다 다르긴 하지만 대체로 60에서 90 사이에 분포하고 있죠.
大丈夫、いけま す。
운을 올릴 수 있는데 운을 올리면 뭐가 좋은가? 운을 올리면요, 명중하고 회피가 조금 올라갑니다. 조금 조금 올라가. 그래서 이 운을 올려서 명중 회피를 올린다는 건 사실상 의미가 없어. 너무 미묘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보통은 그래서 운을 올리는 이유는 야간전에서 컷인을 발동률을 올리기 위해서 운작을 하죠. 그 컷인을 위해서 마루유를 먹여요. 그렇기 때문에 마루유는 보통 전함이나 항공모함보다는 중순양함, 경순양함, 중내장순양함, 구축함 이런 애들한테 우선적으로 먹이는 거죠. 간단합니다. 마루유를 개장을 해서 먹이면 마루유 한 척당 운이 1.6이 올라갑니다. 개장을 안 하면은 운이 1.2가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을 무조건 개장해서 먹이는 게 이득이죠. 아무리 귀찮아도. 왜냐면 마루유는 워낙 희귀하니까. 희귀하고 많이 들어가니까. 이 운작도 근대화 계수처럼 합성을 시키면 돼요. 잠가놔서 없구나. 그냥 합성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운이 max 찍었다? 운이 한계치까지 올라갔다? 그러면 더 이상 아무것도 합성할 수 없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운작을 하면 되는데, 근대화 계수는 성공하면은 표기된 대로 오르고 실패하면 절반이 오르잖아요. 운작은 그런 거 없이 그냥 2, 1.6, 1.2 정해진 만큼 오릅니다. 어떻게 오르냐면은 예를 들어 마루유 개장 1.6 같은 경우는 요거는 1이 무조건 오릅니다. 그리고 60%의 확률로 1이 더 올라요. 그리고 40%의 확률로 0이 더 올라요. 만약 1.2라면 1이 무조건 오르고 20%의 확률로 1이 더 오르고 80%의 확률로 0이 더 올라요. 이런 식으로 오르는 거예요.
운은 요렇게 올라가고, 만약에 같이 먹였다? 그럼 그냥 더해요. 2.8. 그냥 더해. 그냥 더해서 2가 무조건 올라가고, 요 0.8에 대해서 80%의 확률로 1이 더 올라가는, 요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루유는 항상 5척으로 한 세트로 먹이라는 거야. 그러면 확정으로 8이 올라가잖아. 뭐 사실 통계를 배운 분은 알겠지만 결국은 기대값에 수렴하죠. 그래도 마루유는 워낙 구하기 힘들기 때문에 내가 8을 더 올려야 되는데 하나씩 먹였다가 덜 오르고 하면은 마음이 슬프니까 웬만하면은 꼭꼭 5마리 채워서 먹여줍시다. 물론 내가 정말 신의 선택을 받은 그런 운을 가지고 있다, 이러면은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 먹여서 운을 둘둘둘둘둘 올릴 수도 있기야 있겠지. 그런데 그건 희박한 가능성이라고. 그런 도박은 나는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5명을 올려줍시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운작은 그렇게 그냥 마루유 20레벨 찍어서 개장하고 5마리 모아서 먹이면 돼요. 마루유 20레벨 찍는 건 5-3, 그냥 마루유 하나만 보내도 되니까. 자, 그러면 운작을 어디까지 해야 하느냐. 운에도 캡이 있죠. 주간전의 화력이 150 캡이 있는 것처럼 운에도 캡이 있는데 <clears throat> 일단 이 커딘에 영향을 주잖아요, 운이. 그래서 커딘이 세 가지가 있는데 어뢰 커딘이 있고, 그 다음에 주포 더하기 어뢰 커딘이 있고, 그 다음에 주포 3개의 주포 커딘이 있는데, 이게 근데 찾아보니까 제가 알고 있던 거랑은 바뀌었더라고요. 또 맨날 바뀌어 이놈의 게임은. 어뢰 커딘은 운 캡이 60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포 어뢰 커딘은 캡이 75 정도라고 합니다. 운 캡이. 3주포는 55 정도라고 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주포 어뢰 커딘은 확률이 운 캡도 많이 받기 때문에 발동 확률 자체가 높아요. 발동 확률 자체가 매우 높지만 그만큼 데미지가 안 좋다는 거. 어뢰 커딘 같은 경우는 데미지가 1.5배로 두 번 때리고, 주포 어뢰 커딘은 데미지가 1.2배로 두 번, 아, 1.3배지. 1.3배로 두 번 때리고, 주포 커딘은 2배로 한 번 때리고, 이것과는 별개로 2주포 플러스 부포 이런 게 있는데 요거는 1.75배라는 매우 구리기 때문에 요거는 안 쓰죠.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게 제일 좋죠? 요게 제일 좋아서 보통 운작은 60까지 먹이면 됩니다. 60. 저는 50까지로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 거 하구로도 운 지금 56이고 그 다음에 누구야? 다들 유다치도 55고 그리고 진츠도 50. 저는 50으로 알고 있어서 50까지로 했는데 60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참 슬픈 일이지. 더 먹여야겠어. 어레커딘이나 주포 어레커딘 두 번 때릴 때 장갑난수 크리티컬 두 번 따로 계산되나요? 따로 계산됩니다. 따로 계산되는 걸로 알아요. 물론 그래도 주포 커딘보다 어레커딘이 좋아요. 어레커딘이 짱짱짱. 주포 커딘 같은 경우는 2배 데미지이기 때문에 적 장갑이 셀 때는 쓸 법한데 영 안 좋아. 어쨌든 그렇게 운은 60까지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유키카제가 운이 60이잖아요. 유키카제 써보시면 알 거예요. 난 아니야. 모를 수도 있지. 난 알아. 내 유키카제는 커딘을 안 쏴. <laughs> 내 유키카제는 커딘을 안 쏘기 때문에 어쨌든 60까지 운을 올리시면 되겠고, 그리고 찾아보니까 또 요런 게 있어. 자, 요런 게 있어. 요런 게. 자, 요게 이제 운에 따른 커딘 확률 표인데 일본어 표긴 하지만 여기가 이거 아마 다른 한국어 버전도 있을 텐데 여기가 운이고 이게 요함, 여기가 기함. 이 중파 확률은 사실 볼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은 중파 나면은 데미지가 사실상 반토막 나기 때문에 중파 상태로는 커딘이 한 20% 정도 확률이 상승하는데 중파 상태로는 커딘 쏴봐야 딜 안 박혀요. 그래서 중파 확률은 볼 필요 없고, 운 30. 요게 키타카미랑 아부쿠마 아니구나, 키타카미 라인이구나. 기함일 때 60%, 60, 기함일 때 77%, 요런 거. 77%면 엄청 높은데 왜 이렇게 안 쏘지? 요런 표도 있어요. 근데 이건 사실상 알 필요가 없지. 어차피 쏘면 쏘고 말면 마는 거니까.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60까지 찍으면은 거의 운을 60을 만들면은 커딘을 67, 60, 70% 확률로 쏜다는 거야. 높은 건지 낮은 건지 모르겠어. 뭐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탐조등 보너스가 있잖아요. 이 탐조등 하면은 뭐 커딘 확률이 아이고 플러스 5% 정도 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견시원도 있죠. 견시원은 운을 5 정도 상승시켜주는 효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탐조등이 더 좋은 거죠, 사실은. 탐조등은 커딘 확률 자체를 5% 증가시키는 거고, 견시원은 운을 5 증가시키기 때문에 여기 운캡에 막히는 거야. 뭐 어쨌든 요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은 60까지 올리면 되고, 이벤트에선 여차할 때는 탐조등에 견시원까지 꽉꽉꽉 잘 채워가면은 얼마든지 쓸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부쿠마가, 아니 키타카미가 운이 30이니까 기함으로 두면 60%. 나 60% 아니었는데 전혀. 몰라. 그래요. 조명탄은요. 아, 조명탄. 맞네. 조명탄도 탐조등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조명탄도 커딘 확률 한 5% 정도 올려주는데, 조명탄은 확률 발동이라서 두 개는 들고 가야 돼. 확률 발동이라서. 그런 것도 있고. 아, 그리고 그것도 있었어. 맞아. 그리고 적 대상 함선의 운이 높으면 커딘이 억제된다는 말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는 지금 정확히 안 나와 있는데, 커딘 대상 함선이 운이 높으면 커딘 확률이 억제된다 라는 것도 이게 밝혀진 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런 말도 있었고, 야간 정찰기는 커딘 확률 안 올려줍니다. 야간 정찰기는 그냥 야간 전에 화력 5였나 10이었나 보너스, 그리고 크리티컬 보너스 요 정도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할 얘기는 운작을 누구한테 해주느냐인데, 심해서함 운수치 있죠? 전함서희 커딘 쏘잖아요. 주주부 커딘. 가장 안 좋은 커딘 주주부. 운 있어요, 심해서함도.
운작을 누구를 하느냐, 요 질문이 사실은 많이 나와서 이걸 준비한 건데, 운작은 보통 누구한테 물어봐도 아부쿠마를 먼저 하라고 할 거예요. 물론 저는 안 했습니다.
アブクマ、機関、戦闘、
아부쿠마한테 운작을 해주면 가표적에 어레어레 껴서 선제 내격도 세고 폐막 내격도 세고 야간전에서는 어레 커딘으로 데미지 짱짱 센 그런 완벽한 경순양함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아부쿠마 운작, 가장 먼저는 아부쿠마를 들어가죠.
アブクマの漢字、覚えてく れました？違います。
그 다음에는 우리 키타카미죠.
従来操巡洋艦北上、出撃します。
키타카미랑 오오이랑은 성능이 같지만 키타카미가 기본 운이 더 높기 때문에 키타카미를 추천하는 거고, 키타카미 같은 경우는
93式 酸素魚雷満載で重いわ。
칸코레에서 데미지가 가장 세요. 제일 세요, 제일. 야마토 무사시 이런 게 볼 게 아니야. 얘가 제일 세. 그렇기 때문에 최종 데미지를 보려면 키타카미를 해야 되는 거고, 근데 전 안 했습니다, 역시. 아부쿠마 가표적 부포부포 아니었나요? 가표적 부포부포 아부쿠마. 운작을 하면은 가표적 어레어레. 운작 안 했으면은 부부갑이 맞아요. 운작하면 어레를 끼는 거고. 이렇게 했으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 단계에 운작을 할 만한 게 구축함 라인이랑 중순양함 라인이에요. 구축함 라인 같은 경우는 말할 것도 없이 유다치 해주면 되는 거고, 근데 유다치도 기본 운이 낮지만 어쨌든 운작을 하면은 짱짱짱 최종 병기가 돼버리니까 유다치 해주면 되는 거고, 중순양함 같은 경우는 원래 중순양함 운작 그거 누가 해 요랬는데 이제 묘미네이터 그러면서 중순양함 운작 붐이 생겼는데, 기본 운이 높은 묘코.
駆 逐艦夕立、出撃よ。
근데 묘코 같은 경우는 사실 견시원 커버를 많이 하지 운작을 직접 하진 않아요. 그 다음에 데미지가 가장 센 초카이.
第8艦隊、まだ何か ご用がおあり ですか？
근데 초카이는 기본 운이 낮아서 하기 힘들어요. 아니면 저처럼 하구로를 하셔도 되고, 하구로는 근데 묘코랑 똑같거든요.
第5 戦隊、ハグロ、司令官さ ん、節分ですね。
운이 낮다는 건 빼면은. 저는 하구로가 좋아서 하구로 했어요. 운작은 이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ハ
시구레 아야나미는 기본 운이 높아서 운작을 잘 안해요.
グロが入 港し ましょうか。司令官さん。
시구레가 50에 아야나미가 40이잖아.
大丈夫、いけます。
물론 캡이 60이라고는 하지만 기본 운이 높기 때문에 운작은 잘 안하고, 그 다음에 전함을 하루나 기본 운이 높은데 하루나는 전함 같은 경우는
いざ、ええ、春菜でいいならお相手しましょ
운이 필요 없기 때문에 사실은 안 해도 되고, 비스마르크 같은 경우는 운작을 하면은 상당히 자유로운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う。戦艦ビスマルク、抜苗、出撃する わ。
이 기본적인 철갑탄 세팅에서부터 가장 기본적인 철갑탄 세팅, 그 다음에 3주포 세팅 요것도 가능하고,
いいわね、ダンク。ダンクシュー。
그리고 비스마르크 같은 경우는 요런 세팅도 할 수는 있어요.
いいわ ね。
할 수는 있어. 주포주포 어뢰 어뢰. 이게 비스마르크가 낼 수 있는 가장 높은 딜량인데 이렇게 세팅은 할 수는 있지만 보통은 거의 안 쓰기 때문에 비스마르크 운작은 할 필요 없지. 운작 우선순위는 요 정도 되고요. 솔직히 이런 우선순위 다 필요 없고 그냥 내가 좋아하는 애들한테 마루 열심히 모아서 끓여서 먹이면 돼요. 아셨죠? 아, 맞아. 그리고 결혼하면은 운, 맞아, 맞아. 그걸 깜빡했네. 결혼하면은 운이 3에서 6 랜덤으로 올라갑니다. 6 올라가면 좋은 거고 3 올라가면은 어쩔 수 없는 거야. 랜덤으로 올라가니까 그거는 그냥 반지 줄 때 그냥 많이 올라가면 좋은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